오늘 저랑 촬영하고 또 어디 간다고 그러던데?
네.
어디 가요?
제 수원이요.
차 사러 가요?
네.
지금 오, 오늘 차 사러 가요?
네.
지금? 나랑 끝나고?
네, 지금. 네, 끝나고 바로.
뭐, 뭐요? 아니, 와이프한테 얘기했어요?
안 했죠. 아, 하이파이브 한번 해주시죠.
야.
만약에 와이프가 화를 낸다, 뭐 집 나가라, 그러면 또 컨텐츠가 또 자연스럽게 레인지로버 차박 컨텐츠.
응. 저 차박 컨텐츠.
네. 근데
또 옛날처럼 울면서 차 안에서 피자 먹고.
오, 형 그거 보셨어요? <laughs> 한강에서 진짜 저 이틀 잤어요. 그래서
너 혹시 뭐 팔기통 체어맨 이런 거 사러 가니?
아, 영상에서 확인하십시오.
<laughs> 영상에서 확인하시죠.
<laughs> 아, 지금 이제 차를 살려고, 네, 차를 살려고 이제 수원역까지 지하철을 타고 왔습니다. 네. <laughs> 네, 근데 이제 문제는, 어, 제가 차를 보지를 않고 계약을 했어요. 영상, 제 영상을 이렇게 쭉 보신 분들은 뭐 아실 수도 있는데 아마 잠깐 이구이를 제가 이렇게 갖고 온 적이 있어요. 그때 당시 이제 흰 색상 이천십 년식을 갖고 온 적이 있었는데, 어, 그 차가 갑자기 어디 갔냐라고 이렇게 여쭤보신 분들이 있는데, 어, 그때 당시에도 이제 정확히 제가 말을 안 하고 <laughs> 가지고 와갔는데, 그때도 한번 차를 이제 와이프가 되게 극대노 하셔가지고 그때는 이제 차를 정리를 했습니다. 네, 정리를 하고, 어, 그리고, 예, 여보 사랑해. 예. <laughs> 지금이 이 차량이, 그러니까 이구이 엠 쓰리가 지금 가장 적기인 것 같아요. 원래가 이구이 엠 쓰리가 시세가 한번 엄청 올랐었거든요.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막 삼천만 원, 그러니까 막, 막, 어, 막 그 공구 년식, 십구 년식 전경들 같은 경우도 막 삼천만 원 중반까지 가는 그런 현상이 한번 있었다가 거품이 지금 다 한번 다 빠졌단 말이에요.
사천, 오천.
그래가지고 진짜 간혹 가다가 막 천만 원대 이제 물론 막, 막 나오기도 하고, 진짜 근데 그건 나오자마자 바로 사라지는데, 어쨌든 지금 이제 이구이 엠 쓰리를 사기 가장 적기가 아닌가 해서 이제 이구이 엠 쓰리를 보러 왔습니다. 입구에서 바로 맞이해 주네요. <laughs> 아, 근데 이게 이 첫인상이 그렇게 좋지 않은 게, 첫 번째가 여기 후드 이거 에프알피, 아, 이게 얘가 백태가 꼈네. 이게 이게 백태가 좀 끼고, 와, 이거 차량 관리가 진짜 안 됐다.
어,
이게 어, 휠도 카피 같고, 이게 정품이라고?
그러게. 품이라고 써 있긴 했어. 네, 써 있긴 거는.
카피인데? 이게 카피인데? 정품 아닌데?
우선은 뭐 휠 캡도 없고, 와, 이거 틴팅지 이거 어떡하냐. 아, 나 이거 진짜 싫어하는데. 이거 반사 필름, 이거 약간 오클리, 오클리 선글라스 느낌 나는 거. 와. 과연 엔진에서 어떤 소리가 날지. 어? 아, 이거, 하, 이런 거. 아, 이건 띄자, 띄자. 인간적으로 이건 띄자. 제가 이번에는 씨육삼 같은 경우는 지금 거의 뭐 버킷 시트도 지금 주문을 해놨고, 그 다음에 뒤에 씨육삼 같은 경우는 버킷 시트도 지금 주문을 해놨고, 뒤에 롤 케이지까지도 주문을 지금 할 예정이고요. 근데 요거 이구이 같은 경우는 웬만해서 그냥 백 퍼센트 순정. 그래가지고 이런 거, 이런 거 다 복원을 할 예정입니다. 뭐 그렇게 막 잘 된 차는 아니네. 뭐 외장도 그렇고, 어쨌든 뭐 보러 왔다는 거는 즉 사러 왔다는 거니까. 예. 어. 요 차는 이제 제가 이제 인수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거 먼저 뛸게요. 예, 이런 거 좀 띄고, 예. 띄고, 그다음에 뭐 보니까 전차주분이 이제 어, 뭐 이렇게 수-, 이런 것도 하셨는데, 를 구매를 하고, 그 다음에 제가 바로 여기 근처에 이제 투브로라는 샵이 있거든요. 여기서 한 오 분? 오 분, 십 분도 안 되는 거리에 이제 투브로 샵이 있어요. 그래서 투브로 샵을 가서 요거를 이제 한번 리프트를 띄어서 정확한 뭐 진단이나 아니면 누유 같은 것도 한번 보고, 어, <laughs> 우선은, 아, 이 우선은 뭐 이건 개인의 취향은 존중은 합니다만, 저는 이런 틴팅지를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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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합니다. 그러니까, 하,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저는 이거 좀, 아, 이런 게 좀 심각합니다. 지금 보면은 이게, 그러니까 이게 아마 전 차주분이 이거를 아마 카본 룩으로 하면서 바꾸신 것 같은데, 이게 지금 클리어가 다 황변이 났죠. 그리고 요것도 지금 빨리 순정으로 돌릴 거고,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후드? 이거 에프알피거든요. 에프알피인데 도색은 되게 잘 했어요. 깔끔하게 잘 했는데 이거는 제 스타일이 또 아니어가지고 후드도 한번, 순정 후드도 한번 구해 보려고 하고, 이 되지도 않는 이 디퓨저 지금 보면은 가까이서 보면은 이게 클리어가 지금 다 날라갔어요. 네, 그래서 요 디퓨저는 여기 이제 투브로 온 김에 요거 하체를 한번 보면서 요거는 아예 제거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실리콘 처리가 안 된 것 같아요. 보니까 여기 막 피스질도 돼 있고, 피스로 막 지금 피스질도 해놓은 거 보니까 그냥 아마 양면 테이프로 붙인 것 같은데 요것도 제거를 하려고 합니다.
그나마, 그나마 실내를 뭘 안 건드렸어요. 정말 그나마 다행인데, 이런 걸 왜 <laughs> 이거 사이드 채우다가 날아가겠네요, 조만간. 이것도 아마 순정으로 다시 복원을 할 거고 해보겠습니다. 이게 뭐 이런 생필품들이 이렇게 막 그냥 차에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이거 약간 캐피탈에서 돈을 못 내서 이렇게 압류를 했나라는 <laughs> 생각이 들 정도로 이런 정말 컨디션을 최대한 올릴 수 있는 만큼 올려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좋은 매물화를 제가 한번 매물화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여기가 지금 이제 튜브로 온 김에 한번 이제 리프트를 한번 띄워보고 이 차량 하부랑 이런 거 한번 컨디션을 한번 체크를 해보죠. 이 이구이 M3 첫인상 솔직하게 말씀해 주십시오. 어떤지.
아,
<laughs> 아, 빨리 빨리 말씀해 주십시오.
달리다 뭐 하나 날아갈 것 같은.
아, 달리다 뭐 하나 날라간다.
<laughs>
근데 이게 후드가 저는 솔직히 좀 이해가 우선 안 되거든요.
네.
이게 후드가 원래가 이구이는 여기에 덕트가 뚫려 있잖아요.
네네.
홀이 있어서 여기로 이제 흡기 쪽으로 이렇게 바로 다이렉트로 이어주는데 이게 안 뚫려 있단 말이에요?
그쵸. 네. 이거는 이제 싸제로 바꾸면서 이런 타입으로 그냥 바꾼 것 같아요.
네. 네.
순정은 여기 흡기 덕트가 빨려 들어가면서 이제 흡기로 공기가 들어가야 되는데 그 홀이 안 뚫려 있는 거 보니까 그냥 싸제로 멋을 위해서 그냥 바꾼 것 같아요.
그쵸. 그러니까요. 그냥 멋을 위해서 했다.
네.
어? 다운 스프링이 그게 아닌데? 슬리브 키트이 아닌데?
네, 슬리브 키트 아니고 그냥 다운 스프링.
그냥 다운 스프링인데요? 근데 이 빨간색 스프링, 저 이거 솔직히 지금 빨간색 스프링 껴 있어가지고요. 저 그 스톰 브랜드인 줄 알았어요. 스톰.
저도 빨간 색깔은 스톰 에이치에이알 파란색
그죠? <laughs> 그쵸? 뭐 이거?
커버가 없네요.
어, 카, 아, 카, 카바가 없네요?
어? 냉광하고
하, 차 이거 잘못 같은데 지금 다 노출돼 있잖아요. 지금 근데 보니까 쿨러 라인들도 이게 처져서 그런 건지 보면은 케이블 타이로 다 묶어놨어요.
케이블 타이.
아, 이거 좀 심한데요? 심각한데요? 아, 이런, 지금 보니까 타이어가 짝짝이에요.
음.
여기는 던롭이고요. 여기는 그 대만산 타이어거든요. 아하. 야, 이거 지금 심각한데? 지금 너무 심각합니다. 지금 보면은 우선 언더커버가 없어요. 없고, 근데 이구이가 이 언더커버가 제가 알기로는 되게 넓은 약간 쇠판 같은 거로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제가 뭐 틀릴 수도 있는데, 그래서 이 언더커버 비용이 꽤 비쌀 테고, 아, 알렉스 형이 이 영상을 보고 있으면 엄청 좋아하고 계실 겁니다 지금. 아, 똥 밟았다고. 아, 이거 큰일 났는데요. 아, 이게 보니까 휠도 용접을 한번 했네요.
어.
용접을,
용접 한 대가 또 깨졌네요.
예, 이거 휠도 어쩔 수 없이 교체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먼저 이거 되지도 않는 이상한 카본 디퓨저는 먼저 빼보겠습니다. 빼겠습니다. 하... 아, 어우, 이거 뭐야 이거. 아이고, <laughs> 이거 벌집을 건드렸네. 아이고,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이거 개. 아이고, 이게 뭐야. 요거는 빠데를 칠해서. <laughs> 아이고, 차 잘못 쌓았네 이거. 아이고, 잘못됐네. 잘못됐어. 사장님, 이게 또, 또 컨텐츠잖아요.
네.
또 컨텐츠 하니까 또 좋죠. 아주 컨텐츠 할 게 많네요. 이런 거 범퍼 또 복원도 하고, 어? 이거 커버. 아이고, 뭐야 이거 커버도. 아이고, 이게 뭐야. 아, 여기에 지금 보니까 이거 휀다가 한번 깨져가지고 이거를 지금 그 에프알피 있죠. 요트 보수하는 그 에프알피 판을 만들었어요. 만들어가지고 이걸 대가지고 볼트를 또, 아, 이거 잘못됐는데? 차가? 아, 그래가지고 이게,
펜더 도색도 들어갔네요.
아,
펜더 도색.
이게 사장님 컨텐츠 할 게 많네요. 지금 지금 축제인데요, 진짜로. 와, 이거 어떡하죠? 그 횡단 좀 심했는데요, 사장님? 에프알피 보수를 아, 언더커버 이거 비용 엄청 비쌀 것 같은데. 아, 우선 영상 한번 <laughs> 끄겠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우선은 좀, 좀, 좀 저 표정 관리가 지금 안 되는데 우선은 <laughs> 영상을 한번 끊고 좀, 어, 이거 좀 심각한데요.
네.
우선 영상 잠깐 끊을게요. 아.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아직 너를 위해 바보처럼 살아가는데 너는 어디에?